안녕하십니까. 희망하우스 박시우 팀장입니다. 오늘의 아파트 지역주택조합 가입 지주택이 아니라 일반 분양 아파트, 일반 미분양 아파트인 점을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판교역에서 딱 전철로 20분대 걸리는 경기도 광주 곤지암역 힐스테이트에 나와 있습니다. 계약 조건이 굉장히 좋아서 34평 힐스테이트 입주까지 딱 3천만 원에 입주가 가능합니다. 경기 광주 곤지암역 힐스테이트 지하 2층에서 지상 22층 10개 동 635세대, 입주는 2027년 5월 입주 예정입니다. 위치를 한번 보시면 곤지암역 전철에서 직선거리로 700m 떨어져 있고요. 여기 표시되는 지역은 도시개발하는 구역으로 아파트가 약 3,500세대가 앞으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지어지는 힐스테이트가 후발주자로 나올 아파트들보다 상대적으로 분양가가 저렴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위에서 입지를 보시면 이런 모습인데요. 바로 앞에 이제 노란색 이쪽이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이고, 여기가 이제 곤지암역이 되겠고요. 바로 위에는 학교, 그리고 아파트 뒤에는 비양산, 앞에는 곤지암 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뒤에는 산, 앞에는 천, 바로 옆에는 판교까지 20분 만에 가는 경강선 곤지암역. 자차로도 출퇴근이 괜찮지만 판교역까지 굉장히 전철 타고 편리하게 출퇴근이 가능합니다. 강남도 40분대, 판교도 20분대, 그리고 추후에 GTX 노선이 들어오게 되면 곤지암역에서 강남까지 단 4정거장이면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전철 타고 판교역, 강남까지도 괜찮은데 GTX 개통 시에는 삼성역, 강남역까지도 더욱더 빠르게 갈 수 있는 교통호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투자자분들도 많이 보시고 계시고 실거주로도 투자로도 많은 계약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3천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한 경기도 광주 곤지암역 34평 힐스테이트, 조금 더 자세한 사항이나 계약 조건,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시는 분은 우측 상단에 유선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모델하우스는 34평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모델하우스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84A 34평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현관 이렇게 보시면 현관 바닥부터 이렇게 포세린 타일이 깔려 있고요. 우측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 4칸, 그리고 밑에는 신발 넣을 수 있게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좌측 보시면 지금 편의상 문을 좀 열어놨는데, 와, 지금 대형 팬트리 공간, 현관 팬트리 공간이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관 팬트리 바닥까지도 포세린 타일이 잘 들어갔고요. 이렇게 시스템장까지 이쁘게 꾸며놨습니다. 깊이는 1.88m, 가로는 1.57m 정도 되는 널찍한 이렇게 시스템장이 들어가 있는 현관 팬트리, 이렇게 추후에 문이 시공될 예정이고요. 우측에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중문 달려 있습니다. 제가 문을 좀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84A 타입 같은 경우는 4bay로 나와 있네요. 와, 근데 문을 <laughs> 열자마자 이게 딱 인테리어 감성이 보이시죠? 이야, 지금 보니까 힐스테이트 진짜 이번에 집을 이쁘게 그리고 넓게 잘 뺐습니다. 지금 특징으로 보니까 에어컨이 좀 두 대 보이네요. 여기는 이제 바로 위에는 주방 걸로 보이고요. 저기 안쪽에 있는 게 시스템 에어컨 거실 걸로 보이고, 위쪽에 우물형 천장이 널찍하게, 그리고 사이드 LED가 잘 들어가 있고, 거실 폭 4.5m 널찍하게 잘 나왔고, 무엇보다 바닥이 이렇게 보시면 바닥이 포세린 타일인데 왼쪽에도 TV 벽자리도 포세린 타일이거든요. 지금 대형 art wall 포세린 타일이 400cm짜리, 800cm짜리 직사각형 널찍한 게 들어가서 굉장히 개방감과 인테리어 감성이 바닥이랑 천장 그리고 이렇게 소파 벽자리랑 어울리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야, 무엇보다 사실 제가 아까 전 판교에서 딱 타봤습니다. 실제로 판교에서 타보니까 딱 저는 20분 걸렸습니다. 딱 타고 나서. 근데 추후에는 곤지암역에서 이렇게 보시면 GTX가 이제 D가 또 들어오게 되면 강남까지도 딱 4정거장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추후에 GTX가 들어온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무엇보다 여기는 감성이 주방이 정말 이쁘게 나왔습니다. 야. 근데 지금 특징으로 저는 이렇게 전시 지나가면서 이쪽도 너무 이쁘게 뺀 것 같아요. 예, 그쵸? 이쪽 인테리어도 감성이 너무 좋은데 주방이 정말 잘 나왔습니다. 주방 쪽도 우물형 천장 이쁘게 잘 빼놨고요. 이렇게 천장 보시면 이렇게 6인용 식탁은 DP고요. 좌측 보시면 이렇게 선택형 팬트리 수납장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우측 보시면 이렇게 김치 냉장고, 냉장고, 냉동고, 그리고 옆에 장 수납장입니다. 요 길다란 거는 수납장이거든요. 이렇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이렇게 짜르르 있고 위에 상부장까지 들어가 있고요. 와, 근데 디귿자 주방도 굉장히 널찍하게 인테리어 좋은 세라믹 잘 들어가 있고, 창문 마통 붙일 수 있게 잘 되어 있고, 상부장 위에 잘 들어가 있고, 이렇게 우드톤으로 밑에 포인트도 잘 줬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식기 세척기 들어가 있고요. 싱크 볼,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창문, 이렇게 보니까 오븐 들어가 있고, 이렇게 상구 하이라이트 쿡탑 하츠 후드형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밥솥 자리랑 이렇게 하부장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야, 지금 이렇게 거실 보시면 되고, 넓게 나왔어요. 다 넓게 나왔습니다. 거실부터 해서 안방 드레스룸 공간도 좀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 정말 넓게 나왔고요. 지금 이렇게 편의상 문을 좀 떼놨습니다. 이게 가끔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편의상 나중에 입주하실 때는 다 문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다용도실 세탁실 공간이고, 이렇게 건조기 세탁기 포개서 쓰시면 될 것 같고, 여기 PVC 창문 들어가 있고요. 이쪽이 이제 실외기실입니다. 실외기실, 에어컨 들어가는 실외기실이라서 이쪽 역시 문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보면 수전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아무래도 인테리어 공간이랑 구조를 넓게 뺐기 때문에, 야, 여성분들이 주방에서 바라보는 시선이 요런 시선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서 식탁, 아일랜드 식탁에서 이렇게 요리하시면서 이쪽에 TV 보고 계시는 이제 남편분이나 이렇게 자제분 보시면서 이런 시선을 느끼실 것 같습니다. 자, 안방 드레스룸도 괜찮게 빠졌는데 한번 보시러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에도 이렇게 천장 보시면 에어컨 선택하실 수 있고요. 안방 공간은 3.6, 3.6 이렇게 정형적인 84 타입 34평 정형적인 사이즈 나왔는데 드레스룸 공간이 굉장히 괜찮게 나왔습니다. 드레스룸 공간. 야, 여기도 널찍하게 빠졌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이 깊이가 2.7m, 가로가 1.7m. 굉장히 널찍하게 잘 빠졌다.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문도 달려 있어 가지고요. 이렇게 독립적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문 달려 있어 가지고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은 이제 발코니 공간입니다. 이쪽 보시면 천장에 건조기 달려 있고요. 밑에 보시면 발코니 공간, 그리고 샤시 달려 있고 우측에 수전 스프레이가, 이쪽에는 수전 자리, 배수 자리고, 왼쪽 보시면 하향식 피난구가 설치된 요 자리, 이쪽에도 주의 문이 설치됩니다. 이쪽도 샤시도 주에 설치가 됩니다. 자, 이제 안방 화장실인데요. 안방 화장실 보니까 천장 보니까 스마트 욕실 환풍기 설치되어 있고요. 좌측 보시면 거울 수납장, 젠다이 선반, 그리고 여기는 샤워 부스, 그리고 샤워기, 그리고 바닥에 미끄럼 방지 방수 타일이랑 젠다이 선반, 세면대, 여기 보니까 비데랑 이렇게 수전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도 보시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확실히 인테리어 자체를 자재랑 색감 그리고 조화 이런 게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게 요 view를 보면 느껴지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야, 지금 전체적으로 신경을 좀 많이 썼다. 인테리어랑 구조 그리고 자재 이렇게 보면 많이 썼다라는 게 참 느껴집니다. 무엇보다 사실 위치가 좋더라고요. 한번 경기 광주 와보시면 굉장히 좀 생각보다 판교나 강남에 가깝다라는 걸 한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은 3.5, 2.7. 깊이가 이렇게가 3.5m, 가로가 2.7m, 에어컨 선택하실 수 있고요. 따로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은 깊이는 방금 보신 방이랑 똑같습니다. 3.5. 근데 가로가 조금 더 큽니다. 방금 보신 방보다 두 번째 방보다 세 번째 방은 30cm 더 커서 3m, 3m, 3.5m. 특이사항은 이쪽에는 이제 붙박이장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붙박이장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에는 욕조 설치되어 있고요. 거울 수납장, 그리고 젠다이 선반, 세면대, 그리고 비데, 타일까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다 보셨습니다. 지금 사실 광주 쪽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요즘에 관심을 갖는 이유가 몰랐는데 생각보다 강남 출퇴근이나 판교가 굉장히 가깝다. 지하철 타고 현재 경강선으로도 20분, 추후에는 GTX 들어오면 3정거장, 4정거장. 지금 교통호재도 괜찮고요. 지금 도시개발이 일어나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지금 앞서서 나오는 아파트들이 후발주자보다 확실히 싸다라는 생각에 지금 경기도 곤지암 힐스테이트 많은 분들이 관심을 주고 계십니다. 즉 관심 있으신 분 우측 상단에 유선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희망하우스 박시우 팀장이었습니다.